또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다양한 관점을 들어보기 위해서 우리 전 인천시 부시장님을 역임하셨던 우리 박동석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자, 마이크 좀. 예. 김 선생님, 마이크 좀. 아마 행정을 오랫동안 해보셨기 때문에 아마 또 이 로마사 논고의 이야기가 또 남다르게 들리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감이나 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정말 참 지식의 핵심을 얻기 위해서는 그래서 뭐 아무리 인터넷이 많고 뭐 또 서적이 많다고 그러지만은 역시 이렇게 만나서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지식을 얻는 것이 정말 참 산 지식과 또 그 지식의 핵심을 얻는 방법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박경규, 평소에 제가 존경하는 박경규 원장님이 정말 참 바쁘신 분인데 이런 좋은 이런 아카데미를 개설해 갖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정말 참 반갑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강의, 김영희 교수님 강의를 정말 참 감명 깊게 들었는데요. 제가 평소에 항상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 정치는 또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지 자꾸 불안하다 하는 구심점이 없고 안정이 안 됐어서 상당히 불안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로마사 논고는 읽어보지 않았지만 그 원인이 아무래도 우리가 우리 고유의 어떤, 우리가 5,000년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은 우리 고유의 어떤 철학이나 민족적인 철학이나 또는 그 철학이 발현된 어떤 제도적인 안정성이나 이런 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로마사 논고를 보고 이제 또 김 교수님 말씀하신 내용을 들으니까 역시 로마가 강했던 게 그 virtue, virtu라고 그러나요? virtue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시스템 측면에서 혼합정이라는 그런 어떤 institution, 시스템, 이런 측면에 아주 좋은 그런 장치가 있어서 로마가 그렇게 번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제 로마서 논고를 읽어보겠습니다만은, 이 기회를 이용해서 김 교수님께서 평소에 우리나라를 이렇게 보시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뭐 지금 와서 무슨 뭐 혼합정 같은 체제를 만드는 것도 어려울 거고, 또 지금 없는 우리 민족적인 철학을 만든다든가, 또 이 지금 좀 부족한 우리 어떤 우리나라의 그 virtue, 시민의 virtue를 갑자기 찾는 것도 어려운데, 이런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좀 이상적인 어떤 그 정치적인 안정을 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한번 좀 생각해 보려면 그 어떤 그 생각을 갖고 계신지 그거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또 큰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전 또 형문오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죄송한데요. 저는 지금 학생들과 같이 있다 보니까요. 제 문제의식이 하나 있는 게 우리나라의 아까 원장님 말씀하셨던 공화국임에도 불구하고 곳곳에서 공화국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교육적인 측면에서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대화의 문화가 제 조그만 책 마지막에서도 쓴 얘기지만 대화의 문화가, 토론의 문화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대학교 와서까지 선생님의 일방적인 강의를 바라고 필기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상명하달의 혹은 그러한 권위주의적인 문화, 특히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달달달 하나만 외워야 되는 그런 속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고 타인의 의견을 들을 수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서로 다른 것을 찾아갈 수 있는 그게 변증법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것이 없다 보니까 타인의 의견을 배려하는 것도 굉장히 없고요. 폭력이라고 하는 지금 우리나라에 많이 만연되어 있는 그 왕따 문화도 사실은 말폭력, 직접적인 물리적 폭력보다 더 큰 말폭력을 통해 가지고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요. 이 대화의 문화가 굉장히 부족해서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의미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대화의 문화가 조금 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연령 계층이 다양한 것 같습니다. 우리 젊은 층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윤주진 학생 오셨나요? 예. 마이크 좀 전달해 주세요. 이제 학생은 아니죠? 졸업했죠?
예, 교수님이 아마 저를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작년 가을 학기 때 강의를 들었어요. 예, 로마사 논고라는 <laughs> 책을 갖고 강의를 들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제가 좀 불성실하게 다니긴 했습니다. 마지막 학기라서. <laughs> 예, 그때 학생들이 사실 이 로마사 논고를 갖고 상당히 격렬한 논쟁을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생각을 많이 이렇게 했었지만 사실 제 생각은 좀 그 교실에서는 약간 비주류에 속했었는데요. 그 학생들이 이 로마사 논고를 보는 시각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뭐 견제와 균형이 필요하고 귀족과 인민의 균형, 그게 이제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뭐 기득권과 평민, 서민의 어떤 관계, 뭐 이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서로 별로 이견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한국 사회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마키아벨리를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매우 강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저는 오늘 사실 교수님 발표를 다시 들으면서 아, 제가 조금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경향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나라가 이제 소위 로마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귀족과 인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귀족에게 권력이 편중되어 있지도 않고 인민에게 권력이 편중되어 있지도 않은데, 귀족들은 인민들에게 편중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인민들은 귀족들에게 편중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정말 힘이 어떻게 균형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서로 너가 나보다 더 강자다, 나는 약자다라고 주장하는 경향이 좀 강한 것 같아서, 일단 마키아벨리를 대한민국식으로 해석하려면은 먼저 그것 먼저 좀 대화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교수님께서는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 아마 말씀하시기 좀 불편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하지만 네, 좀 말씀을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전인수는 전 그렇게 달리 표현합니다. 창조적 오독이라고요. 네. 창조적 오독이 없으면은 발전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전인수라는 말보다는 전 창조적 오독이가 더 듣기 좋은 것 같고, 핵심을 짚으신 것 같아요. 사실 마키아벨리의 문제의식 중에서 관계를 중심으로 본다는 거는, 관계는 객관적으로 통계적, 사실 통계도 통계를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통계적 조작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단일한 건 없습니다. 서로의 문제, 그러니까 어떻게 느끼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마키아벨리의 정치학에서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불만입니다. 만족과 불만이에요. 1원 가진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10억 가진 사람을. 그게 정치의 핵심이라고 파악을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1,000만 원을 가진 사람을 불만족스럽게 만드는 게 정치를 가장 못하게 하는 정치인 거겠죠. 예. 제가 답변이 됐죠.
네. 오늘 이 자리는 사실은 이제 정치인이나 또는 행정가, 군인 이런 분들이 오시면 아마 아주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정치인도 안 오셨고 또 <laughs> 현직 행정관도 안 오셨는데, 아마 이 국방부에 계신 아주 연약하고 <laughs> 여린 그 여성분이 국방부의 간부로 계십니다. 한 분 오셨습니다. 우리 김신숙 국방부 행정관리 담당관님 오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한번 소감과 질의사항이 있으면 소감만 말씀하셔도 됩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방부 기획조정관실에 있는 김신숙 과장이고요. 원장님께서 하시는 고전 아카데미 레터를 받아보고 늘 자주 오고 싶었는데 오늘 처음 오게 됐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애 방학 숙제로 엄마 아빠 회사에 가서 무슨 일 하는지 써오기 과제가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 딸을 국방부에 데리고 갔었습니다. 그래서 헌병을 보면서 이제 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군인은 나라를 지키지. 그럼 엄마는 뭐래? 엄마는 군인을 지켜. <laughs> 저는 국방부에서 우리 군인 60만 대군이 운영되고 유지될 수 있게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오늘도 병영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정책을 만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부의 모든 직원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 그런 일을 하는데 왜 여기 왔느냐? 저희 사장님이신 김관진 국방부 장관님께서 군인과 독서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장관님 본인도 음악에 굉장히 조예가 깊으시고 독서를 많이 하시는데요. 장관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군인은 매우 외로운 직업이다. 전쟁이 항상 나는 것도 아니고 날 것을 기대하지도 않지만 언제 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혼자 외롭게 투쟁해야 된다. 그래서 음악과 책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듣고 저희도 국방부에서 책 읽는 문화, 그리고 군인들과 군 간부들에게 책 읽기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역할을 맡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귀한 자리에 오게 됐고, 마침 또 마키아벨리 로마사 논고는 매우 관심 있는 분야라서 재밌게 유익하게 읽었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지정을 해서.